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선양에서 인기가 어마어마한 딩샹후 공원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공이사 중앙방송총국 중쇼야회가 진행된 곳이기도 한데요. 세트장이 아직 있다고 하니 우선 거기부터 고! 여러분, 제 뒤에 이 문 보이시나요? 이곳으로 들어가면 바로 세트장인데요. 벌써부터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와, 듣던 대로 정말 엄청난데요? 여기 보시면 계단도 있고 정자도 있고 뭔가 약간 어, 고성에 온 느낌이랄까? 그리고 제가 방금 아주 작은 디테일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저기 위에 기와들 보이시나요? 정말 섬세하게 만들어졌죠? 뭔가 중국 고대 건축의 아름다움을 정말 잘 부각시킨 것 같아요. 첫눈에 딱 보고 뭔가 당연히 진짜 나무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무대 효과를 위해 설치한 소품이네요. 근데 뭔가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디테일함. 그리고 여기가 바로 메인 스크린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무대인데요. 상당히 이색적이죠? 선양시 문화관광국 국장의 말대로 看的是真得劲儿啊! 어, 그리고 이게 바로 직경이 무려 십이 미터인 슈퍼문인데요. 눈앞에서 직접 보니 정말 크네요.
선양 서북부에 위치해 있는 딩샹후 공원은 선양에서 가장 큰 시내 호수입니다. 선양 노을 맛집이기도 하죠. 가끔은 오렌지 레드빛으로 물들고 또 가끔은 핑크 퍼플색으로 물드는 이곳 노을은 낭만적이기 그지없답니다. 이곳은 수역 경관을 위주로 자연 경관, 인문 경관, 수자원 종합 이용, 생태환경 밸런스 유지, 레저 관광 등을 통합한 대형 생태공원입니다. 공원의 총 면적은 사 점 일 제곱킬로미터, 그중 수역 면적이 무려 삼 점 일 제곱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딩샹후 공원의 호수변 도로는 러닝, 사이클 마니아들의 취조 장소인데요. 구 킬로미터에 달하는 아스팔트 길을 따라 자전거를 타고 호수뷰에 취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답니다.